어떤 이발사가 이발을 정성껏 마쳤더니 목사님이 이발비가 얼마요? 라고 물었답니다. 목사님, 저는 목사님에게 이발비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이 목사님은 그냥 돌아갔고, 다음날 아침 이발소 앞에 왔더니 이발소 이 사장님이 발견한 것은 전날 목사님이 남겨놓은 감사의 편지와 꽃다발 하나였습니다. 며칠 뒤 또 정성껏 이발을 마쳤는데 경찰관이 이발비 얼마요? 경찰관님에게 제가 이발비를 받을 수 없습니다. 저는 지역을 위해서 봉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대로 돌아갔습니다. 다음날 아침 가게 문 앞에는 경찰관이 남겨놓은 감사의 편지와 그리고 찐빵 한 봉다리가 있었답니다. 며칠 뒤 아, 이발을 하고 났는데 국회의원이었죠. 그래서 저는 국회의원에게 돈을 받지 않습니다. 국가를 위해서 봉사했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 그대로 돌아갔고요. 다음날 아침 이발사가 가게 문 앞에 왔을 때 깜짝 놀랐는데 거기에는 이백팔십팔 명의 국회의원들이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었다. 정치인들을 풍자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사람들 가운데는 어쩌면 크게 사람들을 분류하면 감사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감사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감사 잘하는 사람, 감사 못하는 사람, 이렇게도 나눌 수 있지 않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감사를 잊어버린 시대, 감사하지 않는 시대. 오늘 시편 백 편의 말씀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욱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예배자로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전역에 걸쳐서 가장 중요한 고백, 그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게는 우리가 어떤 하나님께 도대체 감사를 드려야 되느냐, 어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느냐, 그리고 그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감사해야 되느냐, 이렇게 짧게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할까요? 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여기 중간에 그는 우리를 지으신 분이라. 우리를 지으셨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요. 우리는 그의 것, 그의 백성이다. 우리가 그의 백성이니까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시는 거죠. 하나님은 왕이세요. 그리고 그의 기르시는 우리는 양이다. 우리의 양이니까 주님은 목자가 되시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이시냐? 창조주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목자가 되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과 함께 우리 인간들을 친히 창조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시편 팔 편 오 절 같은 데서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존귀와 영화로 관을 씌워주셨다, 이런 표현을 해요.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말이죠, 존귀와 영화로움을. 여러분, 그러므로 인간은 만물의 영장을 넘어서서 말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이고 인간의 창조의 신비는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의 신체 오장육부 가운데 다 중요하겠지만은 여러분, 이 심장은요, 심장이 수축이 되고 확장이 되고 하면서 심장이 박동을 하잖아요. 쉬지 않고 심장이 움직이는데 하루에 한 십만 번 정도를 박동한다고 하죠. 이 십만 번이나 박동하는 이 심장의 힘이 얼마나 크냐라고 그 힘을 환산한다면요, 한 시간당 그 에너지 생산량이 약 육천 킬로칼로리가 된다고 그래요. 에너지 생산량이 한 시간에 육천 킬로칼로리. 이걸 계산해서 인생 칠십 년 잡고 말이죠, 칠십 년 동안 심장박동의 그 힘을 계산하면은 어떻게 환산할 수 있느냐? 삼십 톤짜리 거대한 바위돌을 에베레스트 산 정상까지 끌어올리는 힘, 그 힘을 생산해낸다라고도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이거를 일 분에 한 칠십 번 정도 한다라고 할 때 말이죠, 이 속도로 우리가 몇 시간 할 수 있을까요? 몇 날 며칠 동안 쉬지 않고 할 수 있을까요? 심장은 일평생 동안 그 박동을 멈추지 않는 것. 여러분, 우리의 폐는요, 이 폐는 삼억 개의 폐포들로, 삼억 개의 폐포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폐포들은 전부 다 주름이 잡혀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공기를 들이마시는 순간 그 폐포들이 확장이 되어지고 다시 숨을 내뿜는 순간 수축이 되어지는데, 이 작은 폐포들의 면적들을 다 합치면요, 한 이십여 평을 이룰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폐 속에 엄청난 공기들을 우리가 흡입해서 그 폐포가 다 움직여서 말이죠, 그 공기를 다 간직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인의 경우에 호흡량이 말이죠, 성인의 경우 호흡량이 한번 크게 숨을 들이쉬면 한 사천 씨씨 정도를 우리가 공기를 흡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천 씨씨가 얼마나 엄청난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여러분 음료수 마시고 말이죠. 뭐 또 여러 가지 음료들 마시는 그, 어? 어? 그 크기에 비하면 말이죠. 사천 씨씨가량의 호흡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공기를 들이마실 수 있다는 것은 말이죠. 이 작은 폐 속에 그만큼의 면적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경이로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신체라고 하는 것은 알면 알수록 말이죠. 그래서 의학자들이나 생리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말이죠. 인간의 신체를 해부를 해보고 아는 사람들일수록 인체의 신비는 너무나 오묘하고 경이로워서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이 아니고는 결단코 있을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과학자들 가운데, 의학자들 가운데 오히려 독실한 그런 크리스천들이 더 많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와 같이 맥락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신비한 신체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 인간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인정하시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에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라 말이죠. 그분의 백성이 됐으니 그분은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그분은 우리의 왕이 되시고 말이죠. 좋으신 하나님께서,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어주셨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어졌다 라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일입니까? 우리나라 여러 왕들 가운데 가장 그야말로 성군 중에 한 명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세종대왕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세종대왕은 임금이자 학자이자 또 아주 포용력이 강한 말이죠. 능숙한 정치인이기도 했는데 말이죠. 어느 날 이 세종이 자신의 대비를 위해서 궁궐에다가 불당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당시는 이 숭유 억불 정책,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억지하는 그런 정책이 그런 국가의 어떤 기본 정책이다 보니까 이 집현전의 학자들이 말이죠, 반대를 하고 말이죠. 성균관의 유생들이 말이죠, 집단적으로 반대를 하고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종이 그것을 크게 나무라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한글을 창제할 때는 아주 태도가 돌연 달라지죠. 한글을 창조할 때도요, 집현전 학자들은 사대주의를 내세우면서 한글 창제에서 반대를 했지만은 오히려 단호하게 그 뜻을 꺾고 오히려 그들 옥에 가두고 말이죠. 세종의 위대한 점이 이런 거예요. 자신의 어떤 개인의 이익에 유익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관용할 수 있지만, 그러나 국가를 위하고 백성들을 위한 일들에 대하여 반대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결단코 용납하지 않는 말이죠. 용기, 백성들을 위해서 한없이 말이죠, 대단한 그런 왕이었으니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자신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끝없는 그 사랑의 열심에는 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종이 위대하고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업적을 세웠다고 할지라도 오늘 그의 백성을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그야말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그 사랑의 열심을 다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는 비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영원히 기뻐하며 송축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날마다 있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의 백성이라. 그의 백성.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미국 시민권자들이 얼마나 그 시민권에 대해서 아주 자부심이 강하고 자랑스러워하고 말이에요. 그에 따른 혜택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과거에 로마 시민권들도 마찬가지죠. 로마 시민들도 마찬가지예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위력이었던 거예요. 바울 사도도 그랬잖아요. 그가 체포를 당하고 즉결 심판에 넘겨질 뻔했었는데 불구하고 로마 시민권이 드러나는 순간 풀려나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야말로 그의 요청대로 이 로마 총독에까지 그렇게 갈 수 있었던, 황제에까지 갈 수 있었던. 여러분, 그건 어디서 비롯되는 것입니까? 그야말로 나름대로의 그런 로마 시민권이 그만큼 권위가 있다고 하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그것들을 부러워했지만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는 하늘의 시민이라. 하늘의 시민권을 더 자랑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하신 왕 되심에 대하여 믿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 마지막에 보면 그의 기르시는 양이다, 양이다. 우리는 그의 양이요, 그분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일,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나는 선한 목자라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러니까 목자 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말이죠. 여러분, 목동이나 목자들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그거예요. 이 양들을 먹이를 항상 그렇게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는 것과, 그 다음에 물가로 인도해서 물을 마시게끔 하는 것과, 그리고 여러 가지 맹수들이나 말이에요, 도적떼들로부터 그 양들을 지켜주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목자의 역할이죠. 그래서 선한 목자는 자기가 희생을 하더라도 양들을 위해서 푸른 초장으로, 맑은 시냇가로, 그리고 여러 가지 맹수와 위협의 떼들로부터 지키는 것.
오늘 우리 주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영혼과 육신의 삶과 모든 것 가운데 날마다 공급하시는 분, 채우시는 분, 이끄시는 분, 모든 위협과 모든 위험의 지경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영원한 목자가 되심을 믿으시고 그분을 찬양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창조주가 되시고요, 왕이 되시고 이렇게 영원한 목자가 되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감사하느냐 그러면 어떻게 감사하느냐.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는 때를 놓치지 않는 감사, 어려운 때에도 감사, 이거예요. 여러분, 때를 놓치지 않는 감사는 무엇을 말하느냐? 은혜 받았을 때에 기회 놓치지 말고, 잊어버리지 말고, 뒤늦게 후회하지 말고, 그 때에 즉각적으로 우리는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해야 된다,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한 번은 제자들을 불러놓으시고 감사의 중요성에서 말씀을 하시면서 자신이 겪은 실예를 들어 설명을 하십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와 사마리아 접경 지역을 지나시다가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나온 거예요. 그들이 주님 저희를 좀 고쳐주세요. 멀리서 그렇게 외칩니다. 주님 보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도 않고 비난받고 왕따 당하고 온몸에 말이죠, 고름이 철철 흐르고 말이죠. 그들을 측은히 여기셔서 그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이제는 제사장들에게 보여서 너희들의 삶이 완전히 회복되어지라고 말씀을 하세요. 열 명의 문둥병자들 고침을 받으며 이제는 제사장에게 돌아갑니다. 제사장에 가서 자신들의 몸을 보여줘야 돼요. 달라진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제사장으로 마지막 확정을 받아야만 이제 사회로 다시 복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열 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뒤에 한 명만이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서 주님 감사합니다. 저를 고쳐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의 고백을 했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께서는 열 명이 고침받았는데 나머지 아홉은 어디 갔느냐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일하게 다 매달렸습니다. 동일하게 다 구원을 요청했어요. 그래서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에 고름이 흐르고 말이죠. 손이 문드러지고 말이죠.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 다 치유가 일어났어요. 이제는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고, 이제는 마을로 돌아갈 수 있고, 이제는 사회 일원으로 다 환원될 수 있는 축복을 받았어요. 변화를 받았어요. 그런데 아홉은 아무런 감사도 없이 각기 제갈 길로 가버렸고, 사마리아 사람 문둥병자 한 사람만 돌아와서 감사를 드렸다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여러분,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결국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는 눈물로 기도하고 엎드려 기도하고 때로는 작정하여 기도하고 하나님께 애걸복걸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우리 가운데 고침도 주시고 하나님의 건짐도 주시고 회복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우리를 극복하게 하시는 은혜도 주시고 다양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때는 우리의 마음이 기뻐하기도 합니다. 나름대로 감사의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 조금 지나면 좋은 의사를 만나서 그랬던 것 같고, 좋은 약을 복용해서 그랬던 것 같고, 일이 될래야 되려고 하니까 그렇게 우연히 되어진 것 같고 말이죠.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총을 까마득히 잊어버리는 경우들이 얼마나 허다한지. 여러분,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감사의 때에 잊어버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음으로만 감사하고 그저 입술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서 오늘 사마리아의 문둥병자 한 사람과 같이 그렇게 예를 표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을 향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 일어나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신 거예요. 아홉 명의 문둥병자는 겨우 육체만 고침받았습니다. 그걸로 끝입니다마는 감사로 주님 앞에 나왔던 그 사람은 완전한 치유, 완전한 회복, 온전한 구원에 이르는 그야말로 총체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감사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야말로 더 큰 것을 부어주시는, 더 영원한 것을 부어주시는, 더 완전한 것을 부어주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고 여러분 때를 놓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도무지 감사하기가 어려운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기 어려운 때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데, 내가 바라는데 그대로 되어지지 않고 오히려 내가 원치 않는 어떤 상황이 몰아쳐올 때, 원치 않는 질병이 몰아쳐, 원치 않는 어떤 실패가 내게 몰아쳐올 때 정말 감사하기 너무나 어려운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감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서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의 세 친구의 고백이죠. 두라 평지에 세워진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아니했다는 이유로 그들은 풀무불 앞에 끌려왔습니다. 왕이 말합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절하면 너희를 풀무불에 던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생명을 주관하는 내 손에서 건질 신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막 협박을 할 때에 이 세 친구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만에 하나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하지 아니합니다. 이 고백입니다. 기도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믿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역사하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분을 인정합니다. 그분을 찬양합니다라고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뭔가를 얻었기 때문에, 누렸기 때문에, 가졌기 때문에가 아니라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아니했을지라도, 오히려 원치 않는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감사의 고백은 그럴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 때로 질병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됩니다. 주님, 때로는 나로 하여금 정말 고독한 곳으로 나를 몰아붙이시고 그 고독의 깊은 수렁으로 떨어뜨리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과 좀 더 가까워지고 주님의 얼굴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때로는 내가 자녀들 때문에 속사, 그 속앓이하고 부모 형제들 때문에 무거운 짐을 지고 있지만 그래도 내가 작은 역할이라도 기여할 수 있다고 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먹고 사는 것이 힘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눈물의 빵을 먹는 자들의 아픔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불의와 허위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아갑니다. 여러분, 감사할 조건이 아닌 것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일어날 때 그 성령이 주시는 감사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백 편의 사 절 말씀은 주의 전에 나올 때 말이죠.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라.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교회 나올 때, 예배 자리에 나올 때는 감사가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찬송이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거 다 빠뜨리고 왔어도 감사를 가지고 나와야 되고 감사로 제사를, 감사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 감사로 영광 받으시고 감사로 예배 받으시고 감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종은 울리기 전까지는 종이 아니고 노래는 부르기 전까지 노래가 아니고 말이죠. 사랑은 표현하기 전까지 사랑이 아니고 말이죠. 그리고 축복은 감사하기 전까지는 축복이 아니다. 우리가 뭔가를 받았다라고 여기지만, 얻었다라고 여기지만, 축복을 받았다라고 여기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감사의 고백이 있을 때 그 축복은 진정한 축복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때로부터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자유함과 누림과 영화로움을 경험케 하시는 온전한 축복은 감사가 있어진 이후로부터 나타나게 되어짐을 믿으시고, 여러분의 입술과 삶 속에서 감사로 말미암아 축복이 축복이 되는 은혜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추수감사절을 지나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지난 한 해간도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내가 몸담은 직장과 사업장, 이 국가적 너무나 힘겨운 시절을 보내지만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가정을 주시고 가족을 주시고 함께 호흡할 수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침이면 출근할 수 있는 직장도 있게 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터전도 있게 하시고, 하나님, 이것은 그냥 일반적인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내가 거리를 활보할 수 있는 건강한 다리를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가을에 이 붉게 물든 단풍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음악을 들을 수 있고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를 허락해 주시고 또 맛있는 음식을 씹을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은 그냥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셔서 오늘 나로 하여금 존재하게 하시고 호흡하게 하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께 감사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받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이 힘주시고 일으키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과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